이제 방학이 눈앞에 왔습니다. 방학 때 여러분 어떻게 보낼 계획입니까? 종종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때마다 꼭 기억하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혹시 헬렌 니어링이라는 분을 알고 계세요? 이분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그 남편이 더 유명하죠. 스콧 니어링의 아내로 미국의 유명한 자연주의자예요. 자연주의자? 뭔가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건가? 실제 이분들의 생각은 이래요. 먹고 사는 것은 절반은 반드시 직접 농사를 짓고 키워서 자급자족한다. 돈은 모으지 않고 동물도 키우지 않는다. 동물의 자유를 위해서. 그리고 고기를 먹지 않는다. 채식주의자이기도 합니다. 두 분이 함께 쓴 조화로운 삶, 그리고 조화로운 삶의 지속이라는 책은 전 세계에 이분들의 삶을 알렸고 전 세계의 귀농과 채식 대유행을 일으킨 분이기도 합니다. 헬렌 니어링이 그분의 마지막 책 아름다운 삶, 사랑, 그리고 마무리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가치 있는 것을 얻게 해주고 사람의 상상력으로는 더 보태거나 더 낫게 할 수 없는 세 가지 습관이 있다. 그것은 일하는 습관, 건강을 관리하는 습관, 공부하는 습관이다. 우리가 매일 가져야 되는 세 가지 습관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아이들에게는 아직 일하는 습관이라고 넣기가 그래서 삶을 즐기는 취미 습관을 하나 넣기로 했어요. 그래서 건강과 공부, 삶을 즐기는 취미 습관을 방학 때 가지기를 바랬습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절색지와 유성 매직만 준비하면 됩니다. 사절색지의 가로를 절반으로 접었다 다시 펴니다. 그 다음 세로로 두 번을 접었다 펴면 가로 세로 폭 모두 합해서 8칸의 칸이 만들어집니다. 그 가운데 땡땡이의 방학생활 다짐표라는 제목을 예쁘게 꾸미게 했어요. 그리고 헬렌 니어링이 얘기한 것처럼 공부, 건강, 취미 목표, 여기에 하나 더 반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 정한 단 하나의 방학 과제를 적기로 했어요. 예를 들어 공부 목표라면 숫자를 넣어서 2학기 수학 교과서를 몇 장 공부한다. 건강, 매일 오후 줄넘기를 300번 뛴다. 취미, 휴대전화 앱 키네마스터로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린다. 이렇게 하나하나 과제들을 해나가고 이때 이 결과는 그때마다 양심적으로 스티커를 붙이기로 했어요. 방학 과제를 안 했다고 선생님이 혼내지 않으니까 대신 양심의 힘으로 스티커를 붙이고, 스티커를 붙일 때는 그 밑에 작게 1월 8일, 1월 9일 이런 식으로 날짜를 쓰게 했어요.
우리 반 아이들이 만들었던 방학생활 다짐표를 자랑할게요. 희원이는 공부 목표, 부족한 과목을 보충하기 위해 문제집 한 권을 풀기로 했고요. 건강 목표는 아빠와 매주 2번 배드민턴을 치기로 했어요. 취미 목표는 피아노책 한 권을 끝내기로 했고요. 방학 과제는 함께 정한 독서록 5권을 써왔습니다. 서윤이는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기로 목표를 정했어요. 플룻도 열심히 하고요. 운동 목표는 하루에 쉬지 않고 줄넘기를 하기, 또 산에도 가겠다네요. 취미는 플룻 연습하기, 그리고 독서록 외에도 방학 과제를 아이는 스스로 따로 정했어요. 부모님의 집안일 돕기. 정말 착한 효녀죠? 유민이는 이렇게 정했어요. 학원 숙제 열심히 스스로 하기, 운동 목표는 하루 30분 동안 줄넘기 하기, 취미 목표는 친구들이랑 놀이동산 가기, 그리고 실제로 2번이나 롯데월드를 다녀와서 자랑했습니다. 아이들이 목표를 만들고 난 다음엔 하나하나 인증샷을 찍었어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표를 떠벌려야 꼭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공부 목표, 건강 목표, 취미 목표, 그리고 자기가 직접 정한 방학 과제, 루미라는 아이가 정한 목표는 하루에 5개씩 외우기, 한자를 인증샷을 찍어서 아이들 앞에 보여줬습니다. 명아는 권투 실력을 늘리기라고 하는 멋진 목표를 정했죠. 제모는 영어 캠프에 참여하고 하루도 쉬지 않고 배드민턴을 치고 피아노를 30분 치고 이틀에 한번 설거지를 하겠다고 했어요.
아이들이 개학날 가져온 방학생활 다짐표입니다. 진욱이는 동그란 스티커를 붙이고 그 밑에 날짜를 썼네요. 주로 공부를 가장 열심히 했다는 걸 알 수 있죠. 민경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붙였습니다. 아래를 봐도 아이가 가장 노력한 게 6학년 수학 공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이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견출지를 준비해서 견출지에다가 이렇게 날짜를 썼습니다. 괜찮은 아이디어죠? 은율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팬더 스티커로 예쁘게 노력한 날짜들을 그리고 또 가지런하게 붙였습니다. 개학날 내가 직접 정한 목표 그리고 구체적으로 정한 목표를 하나하나 이뤄가서 작은 성공을 하고 뿌듯한 마음으로 교실에서 선생님과 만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